뭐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<laughs>
고른이 쏙 드러내고 웃으면 오금이 저리게 이쁘게 하니까. 그러니 박강수도 덕만이 데려오려고 퍼다 준 재물이 집 한 채 값은 될걸요?
이 덕만이네. 아니 근데 뭐가 전부 다 이렇게 벌게?
아, 덕만이 짝될 양반이 준 건데요. 그 양반이 붉은색을 좋아하더라고요.
덕만서방! 안에 있는가?
어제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나리께 뭘 얼마나 받았는지, 받은 걸 어디다 뒀는지 저는 모른다고요.
모른다고 하면 끝날 일인가?
지아비를 무참히 잃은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네.
분해서 그렇습니다. 딸은 다른 사내와 정을 통하고 혼례까지 치르는데 계부는 그런 딸을 미끼로 혼인을 빙자해 재물을 편취하고 어미는 모른 척하고, 이거 심각한 범죄입니다.
예, 저기 따질 게 있으시더라도 나중에. 예.
뭐야?
아유, 집에 가가지고 고구마에다 김치를. 저, 아이고, 저, 저, 부, 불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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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저, 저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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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아이고.
덕만이를 데려다 옥반지를 끼워주고 혼례를 올렸습니다.
덕만이일까? 덕만이라면 누가 이리 만든 걸까?
덧니가 있고 구강이 돌출돼 있다.
고름이 쑥 드러나고 웃으면 오금이 저리게 이쁘게 하니까.
덕만이가 아니다.
아, 불이 났으면 잽싸게 튀어나와야지. 바람도 또 뭐하고 불에 타 죽은 거야?
불에 타서 죽은 게 아니다. 이미 죽은 후에 불태워진 것이다. 불에 타서 사망한 것이라면 입이나 코에서 그름이 묻어나와야 한다. 숨을 쉬면서 재도 들이마셨을 것이기 때문이지. 헌데 봐라. 범인은 시신의 손가락에 옥반지를 끼운 후 불태웠다. 시신을 덕만이로 위장하기 위해서였을 것이다. 범인은 덕만이가 최금희와 혼례를 치렀다는 그 사실을 아는 자다.
현장 근처에서 이게 발견됐습니다.
시신을 운반하던 차로인가 본데요. 그 냄새입니다.